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저희 쪽파밭입니다. 쪽파도 지금 겨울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쪽파들이 이제 겨울에는 잎사귀가 얼어서 죽고 봄 되면은 새 그 순이 또 올라오거든요. 그 쪽파를 키워서 종구도 만들고 또 봄에 뽑아 먹기도 하고 그런답니다.
이 쪽파 양은 이렇게 씨앗을 많이 심어서 이렇게 씨앗을 이렇게 심으면
쪽파도 뭐 마늘, 양파와 마찬가지로 월동을 하는데요. 올해는 제가 씨 관리를 조금 잘못해 가지고 쪽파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종구용 쪽파를 좀 더 많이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쪽파 뿌리를 모아 놓았습니다. 이 쪽파 뿌리는 제가 11월 말쯤에 김장을 했거든요. 김장할 때 쪽파가 조금 모자라 가지고 사가지고 뿌리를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잘라 가지고 이 뿌리를 이렇게 비닐 속에 담아 놓은 거랍니다. 그러면은 이 쪽파가 이렇게 싹이 나옵니다. 겨울인데도 이렇게 싹이 나오는데요. 만약에 내년에 종구할 쪽파를 이렇게 확보를 못했다면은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앞으로 쪽파 사면은 이렇게 뿌리를 조금 여유 있게 잘라서 모아 놓을 거예요. 이렇게 모아 놨다가 내년 봄 땅이 이제 녹으면은 그때 바로 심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쪽파 싹이 나와 가지고 자란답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가늘가늘하게 자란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웃그름 비료를 좀 줘도 되고요. 아니면은 퇴비를 조금 듬뿍 이렇게 뿌려주면은요, 일반 쪽파하고 거의 같이 이렇게 자란답니다. 제가 경험을 해봐서 알거든요. 그러면은 충분히 씨앗용으로 쪽파를 키울 수가 있답니다. 올해 뭐 씨앗이 없어 가지고 쪽파를 못 심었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3월까지 뭐 기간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. 그 사이에 쪽파 살 일들이 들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이걸 사가지고 조금 여유 있게 잘라 가지고 이거를 비닐에 담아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. 그렇지 않고 그냥 두면은 이 뿌리가 말라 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금 촉촉한 느낌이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저는 그냥 비닐에 이렇게 담아 가지고 신경 쓸 거 없이 살짝 묶어 가지고 베란다라든가 아니면은 조금 차가운 곳에 두는 게 좋습니다.
아예 밖에 두면은 꽝꽝 얼어버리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되고요. 실내보다는 실외에 이렇게 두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지금 이거 하우스 안에 둔 거예요. 하우스 안도 차갑고 춥거든요. 실내에 따뜻한 곳에 두면은 이 쪽파 지금 보이죠? 이 싹 나온 거 얘들이 쪽파로 자랍니다. 먼저 자라버리거든요. 되도록이면 이 싹이 잘 자라지 않게끔 조금 추운 곳에 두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올해 쪽파 씨가 조금 모자라 가지고 앞으로 쪽파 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좀 더 모아둘 참이랍니다. 종구용 쪽파 준비 못했다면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